보시면 여기도 원래는 여기 창이 안에 있죠. 안에 있는 자 다 가린 겁니다. 여기도 창이 있는데 가린 거고, 여기도 창이 있죠. 여기 방 두 개 창이 있습니다. 가리는 거죠. 여기도 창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가리는 거죠. 가리는 공동터파 만드는 게
이현욱님을
그래서 저희가
이주면 됩니다.
떼쓴 데가 있어요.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페루 갑니다. 페루. 오, 페루 되게 모던 심플하죠. 모던 심플합니다. 이게 진입로죠. 이게 진입로입니다. 진입로고 이렇게 격자형 망으로 뭔가를 많이 가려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바둑판 모양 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검정, 흰색 뭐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한 거죠. 앞에 보시면 이제 요게 문이죠. 요게 이제 대문입니다. 대문이죠. 안에 다 숨기다. 뭔가 이렇게 일본 스타일, 우리나라도 요즘 현대 주택이 이런 건축물이 많이 짓습니다. 판교에도 많이 짓습니다. 최대한 가벽을 만들어서 건물 자체가 다 가려지는 거죠. 왜? 담을 못하게 하잖아. 담을 못하게 하니까 건축물 자체가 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가 아주 훌륭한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마당인데 여기는 뚜껑이 있습니다. 여기 뚜껑이 있는 테라스죠. 테라스에 수영장도 있어요. 수영장 평도 재밌는데 수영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또 마당이야. 마당인데 요 벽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열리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디귿자, 2층은 이제 디귿자인 거죠. 디귿자. 이런 것들이 재밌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페루야. 그 안에 창이 있는, 이렇게 창이 있는 거죠. 창이 있는 건데 이제 디자인을 갖다 이렇게 한 거죠. 이렇게 해서 격자형 프레임으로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벽돌을 이렇게 싸서 벽돌을 구멍이 뚫리게 이렇게 쌓는 벽돌 있죠. 벽돌을 어떻게 쌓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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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는 거죠. 그럼 구멍이 뚫리잖아요. 아니면 구멍이 뚫린 블럭을 쌓기도 하는데 공간 이게 두꺼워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격자형 프레임을 제작을 해서 이제 낀 거죠. 낀 거서 창문 위에다가 다 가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큰 창은 여기야. 여기 안에 면이 있는 거죠. 안에 큰 창이 있고 외부에서는 창이 없습니다. 없는 아주 심플한 벽을 만들고 싶은 거죠. 그래서 보시면 창이 없습니다. 창이 없는데 요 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철판으로 그냥 쿵쿵 찍은 거죠. 철판으로 그냥 무식하게 그냥 탁탁탁탁 한 거죠. 한 겁니다. 평면도 보시면 온통 벽으로, 가벽으로, 온통 가벽으로. 여기는 어떻게 보면 마당입니다. 마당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내부도 아닌 외부도 아닌 이상한 <laughs> 공간을 한 겁니다. 여기가 내부야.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한 거죠. 여기 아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정원, 이게 나무를 심어 놓은 겁니다. 나무를 심어 놓고 여기에 유리창이 있어요. 여기에 격자형 그 그물망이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격자형 그물망이 있고 여기에 조경을 한 다음에 안에 유리가 있는 거예요. 안에 유리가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그래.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마당입니다. 심지어. 그래서 요게 벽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올라가는 계단이, 그래서 올라와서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문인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그래서 방이 있고 안방, 화장실, 방마다 화장실인 거예요. 왜? 안에 다 있는, 이게 잠궈야 돼. 이게 다 마당입니다. 이게 다 마당인 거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4.5에 4.9에 이제 안방 있고 옷장이 있고 여기가 화장실이 있는 거죠. 화장실이 1.7에 4.5m. 안방 크죠. 여기도 옷장과 화장실, 옷장과 화장실에 방이 있습니다. 3.3, 3.3. 그 다음에 올라가면 화장실이고 여기는 별채죠. 어떻게 보면 별채 7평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평수는 요것만 27평인 거죠. 요거는 마당이 9평. 마당이 9평인 거죠. 어떻게 보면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는 거죠. 여기 이제 마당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벽이, 가벽이 막힌 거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경을 했는데 요게 유리창은 여기 있습니다. 유리창은 여기 있어요. 여기도 화장실 유리창 여기 있는데 여기다가 그 망, 그 격자형 벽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조경을 심은 거죠. 그래서 안방에서 통유리인데 바깥에 보이질 않는 거죠. 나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요 안에, 여기 안에 나무가 삐죽삐죽 튀어나왔죠. 바깥으로 좀 이파리가 바깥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거대한 유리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갈게요. 2층에 올라가면 이 부분이 거실 주방이에요. view가 좋으니까, view가 1층에서는 옆집에 집을 계속 치니까 view가 없다고 생각한 겁니다. 지금은 이제 옆집이 비어 있는데 이제 집을 다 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주방, 여기에 거실 있죠. 6,500, 6,500에 폭은 8자입니다. 8자입니다. 여기 계단으로 쭉 올라오죠. 계단으로 쭉 올라와서 여기로 가면 거실, 주방, 여기로 나가면 테라스 14평인데 수영장이에요. 풀장입니다. 풀장이에요.
풀장을 뭐 2층이 제일 안전한 풀장인 거죠. 1층에 옆집이 볼 수 있으니까 여기는 야외 주방이고 야외 테라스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 수영장 주방 테라스가 14평이 있고, 여기로 가면 여기에 또 이제 마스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 변기와 세면대 조그만 거 하나 있고, 요게 이제 창고가 하나 있고, 요 방 안에 화장실이 있는 세트가 또 있는 건데, 요게 25평, 요게 25평인 거죠. 요거는 오픈이죠. 오픈. 비 오는 마당이 안에 숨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런 거죠. 여기는 야외인 거예요. 아까 여기 사람이 들어오죠. 들어오면 여기 야외야, 야외. 안도다도의 노출 콘크리트 된 이런 집 설계랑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 야외를 통한, 이건 페루니까, 아니면 여기를 지붕을 해서 이거를 실내로 이거 그냥 야외입니다. 여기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수영장 있는 테라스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요게 이제 아까 그 벽이 돌아가는 거죠. 샥 돌아가고, 여기는 망 안에 유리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렇게 야외에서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여기는 이제 비가 오는 이제 마당인 거죠. 여기에 홀딩 유리가 다 들어가 있죠. 다다다닥 해서 접혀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벽이 이중이죠. 유리가 다 접혀서 올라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열어놓고 사는 거죠. 이 벽이 가벽을 닫아놓으면 이제 문이 닫히니까 닫아놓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쫙 이러면 이 마당이 넓어지는 거죠. 아, 오늘 더운데? 아, 에어컨 틀어야겠는데? 그러면 이제 유리가 쭉 나와서 닫히는 겁니다. 여기도 유리죠. 양쪽이 다 유리인 거죠. 근데 바깥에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격자형 철판을 바깥에 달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이제 공간, 조경 공간 일부 조금 있는 한 50cm 정도 있습니다. 여기 조금 있죠. 조그맣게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고, 이렇게 해서 양옆에 있고, 여기는 심지어 비가 오고, 요거는 요 벽은 이렇게 슉 돌아가면 열려서 <laughs> 나가기도 하죠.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2층 올라갈게요. 2층 올라가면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요 주방 부분이 있는 거죠. 주방 부분이 있고, 요로 나가면 테라스에 심지어는 수영장도 있는, 어떻게 보면 럭셔리하죠. 럭셔리 50평. 어떻게 보면 현대건축, 현대주택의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죠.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 아주 모던, 심플, 화이트. 요즘 아파트도 화이트 인테리어가 유행이죠. 그런 여러분들의 그런 설계에 도움이 되는 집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원래는 여기 창이 안에 있죠. 안에 있는 자 다 가린 겁니다. 여기도 창이 있는데 가린 거고, 여기도 창이 있죠. 여기 방 두 개 창이 있습니다. 가리는 거죠. 여기도 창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가리는 거죠. 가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창, 면과 창을 통으로, 양쪽에 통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런 디자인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풀이 그냥 튀어나오는 거죠. 이 안에 이제 창이 숨어 있는 모던 심플 그 벽 안에 담이 안 되는, 우리 신도시는 담 설치가 안 됩니다. 높은 담을 못하게 하니까 그럼 난 건축물로 다 가리겠다. 건축물로 다 가리겠다. 그런 용도의 이제 설계인 거죠. 그래서 오늘 페루 격자 마감집이었습니다. 디자인 1.5. 디자인 훌륭합니다. 편리성은 약간 좀 떨어지죠. 1.3. 편리성도 뭐 야외가 너무 많죠. 공간이 뭐 이렇게 하고 뭐 중간에 막 비도 오고 뭐 좀 불편하죠. 사실은 가성비도 그래서 조금 떨어집니다. 에너지 효율도 조금 떨어지고 아이디어는 재밌었어요. 아이디어는 격자형 철망, 격자형 철판, 철판에 구멍을 낸 거죠. 그거를 외장재로 쓰겠다. 6.1 페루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